뭐한 짓이야 지금?
나한테 화났어요? 나한테 왜 화났어요?
몰라서 물어요? 내가 화가 왜 났는지 정말 몰라요?
그래요, 난 잘 모르겠어요. 나한테 왜 화가 났는지. 어, 내가 당신한테 입 맞춘 것 때문에 그것 때문에, 그것 때문에 화났어요? 아, 난 그래요. 난 머리가 모자르고 멍청해서 아까처럼 당신이 뭐 나한테 말하는 것도 아니고 저 사람한테 말하는 것도 아니고 헷갈리게 빙빙 돌려서 말하면 난 무슨 말인지 잘 몰라요. 내가 싫어요? 그래요? 나한테 하는 행동은 다 동정이었어요? 그래서 내가 지금 당신한테 입 맞춘 것 때문에 지금 사과해야 돼요? 미안하다고? 내가 당신을 좋아한 걸 내가 왜 사과해야 돼요? 남자가 뭐 여자 좋아하는 게 무슨 문제라고? 사과를 하려면 당신이 해야지. 그럼 나는 당신 좋아하는데 당신은 내가 싫으니까 싫어서 미안하다. 당신이 사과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이봐요, 안강치.
사과해요, 나한테!